해주세요. 네, CIX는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지에서 시대를 초월한 세레나데로 호평을 받으며 베스트 K-POP 노래로 선정, 국내를 넘어 글로벌한 인기를 옹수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네, 정면 단번 봐주세요. 네, 오른쪽 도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CIX. E 안녕하세요, CIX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인간의 여름화 CIX라고 불리는데요. 올여름 무더위를 이겨내는 CIX만의 꿀팁이 있다면 뭘까요? 어 일단은 오늘 또 드림 콘서트에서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무대가 굉장히 또 청량하고 굉장히 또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네. 이번 저희 드림 콘서트 무대를 보시면서 시원하게. 여름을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기대가 되네요. 드림 콘서트가 오랜만에 대면이잖아요. CIX와 함께 오늘을 즐길 픽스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가 또 드림 콘서트에 오랜만에 나온 만큼 픽스분들도 어, 어, 즐겁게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 와우 네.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해피리 퍼스데이를 기념하는 원샷 원컷을 한번 찍어볼까요? 벅차고 눈부신 오늘의 챕터를 기록하기 위해 영화 속한 장면처럼 멋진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둘 셋. 와! 네. 아, 영화 같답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역시 무비스타 네, 오늘 멋진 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